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지니입니다. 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전원주택 소개해드리러 나왔는데요. 능평리에 위치한 초등학교 가까운 전원주택입니다. 여름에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정말 계속 분양을 하고 지금 제 마지막 세대 두 세대 지금 분양 중이고요. 금액대 7억 5천부터 있고요. 8억에 못 미치는 금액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초등학생 자녀를 두신 분들은 걸어서 충분히 다니실 수 있는 거리라서 꼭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대지가 지금 120평인데요. 총 실사용 대지 평수가 103평이에요. 그리고 복층 구조로 돼 있고 벙커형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예요. 그리고 계속 이제 이 뒤로도 전원주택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꼭 좋은 위치 선점하셔서 이사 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분양가 7억 5천 능평리 전원주택 오늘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출발할게요. 출발! 네, 입구부터 커다란 사이즈를 자랑하는 현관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안쪽에 자동문이에요. 그래서 자동문을 통해서 들어오면 이런 공간이 나와요. 거의 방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이제 굉장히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지하 공간이 나오고요. 뭐 신발이 많으신 분들은 뭐 신발 아니면은 예쁘게 꾸며 놓으셔도 좋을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 지하 공간이죠. 계단 밑에는 이렇게 창고가 있고요. 현관 입구 바로 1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1층 딱 들어서면 오른쪽이 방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1층의 방 사이즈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앞쪽에 지금 하나, 둘, 셋, 네 세대 정도가 올해 초에 여름에 분양이 됐던 집이고 이 라인 중에서 이제 가장 마지막 집 보실 수 있겠어요. 그리고 도로도 꽤 넓습니다. 6m 도로가 설치되어 있고 이쪽으로 방을 통해서 나오실 수도 있지만 거실과 또 연결되어 있기도 한 잔디마당이에요. 네, 관리하시기 딱 좋은 사이즈죠. 그래서 방에서 나오시면 대리석 테라스를 만나보실 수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집이랑은 또 층고 차이가 좀 나네요. 네, 그러면 바로 맞은편에 자리한 욕실입니다. 창이 있고 보시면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스프레이 건까지 있는 모습이고 샤워 부스가 있어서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겠어요. 거실이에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역시 지금 요 보시는 것보다 한 3평 정도 차이 나는 그 집이 또 한 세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다양하게 보시라고 제가 지금 다른 타입을 소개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이 있는 1층의 모습입니다. 다용도실이 이쪽에 있고 거실로 나가볼게요. 거실이 아니지. 테라스 잔디마당. 네, 잔디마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소나무 조경이 되어 있네요. 이 뒤로 8세대가 또 온다고 하는데 뭐 일단은 아직 지어지진 않았으니까 참고만 해주시고, 아까 이쪽으로 한 바퀴 돌 수 있거든요. 이렇게 메인 진입로로 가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건물 뒤편인 거죠. 오, 정말 튼실하게 대리석으로 외관이 꾸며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잔디마당. 잔디가 이제 색깔이 다 변했죠? 겨울을 준비하나 봐요. 그래서 나무들도 옷을 입었네요. <laughs> 네, 외관의 모습이에요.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내부로 들어가서 2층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1층 다시 한번 보시고, 지금 사실 오늘 되게 답사가 늦었어요. 오늘 손님들이 계속 오셔가지고 오후 4시 반이에요. 조금 해가 벌써 빨리 지기 때문에 감안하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 2층에 오니까 이런 예쁜 아트월이 있네요. 2층도 역시 1층이랑 마찬가지로 구조가 왼쪽에 이렇게 똑같이 1층과 똑같이 욕실이 제공되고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작은 방이 있습니다. 보시면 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죠. 이렇게 앞집이 보이고 작은 방이 있어요. 당연히 각 방은 개별 난방이죠.
자, 메인 룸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인테리어에 저런 그린 컬러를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역시 차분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네, 그린 컬러로 포인트 벽지를 하셨네요. 그래서 마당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이쪽이 서쪽이네요. 서쪽으로 해가 지금 지고 있죠. 네, 드레스룸도 역시 그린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깔끔해요. 시스템 장까지 있고 안쪽에는 슬라이딩 도어로 욕실을 가실 수 있고 보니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스프레이건이 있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 창이 역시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초등학교가 가까운 능평리 전원주택 소개해 드렸는데요. 보통 요즘 8억까지, 8억 이상 보셔야 이런 구조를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7억 5천부터 있으니까 두 세대 남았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저는 더 좋은 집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